안녕하십니까, 디디에이치수학 전봇대 쌤입니다. 예, 제가 설명할 것은 등차 수열의 합으로 일단 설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어, 첫째 항이 첫째 항이 A고 첫째 항이 A고 그 다음에 공차가 가 D인 등차 수열을 일단 에이엔으로 했습니다. 수열 에이엔으로. 그러면 이 수열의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면은 에스엔은 첫째 항이 A니까 어, A 플러스 A 플러스 D 이렇게 쭉 가서 이것에 어, 쭉 가서 L 빼기 D 그다음 플러스 L까지 갈 겁니다. 그 다음에 이것을 거꾸로 적어주면은 똑같이 그러면은 에스엔은 L 플러스 L 빼기 D 이렇게 쭉 간 다음에 A 플러스 D 플러스 A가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 두 식을 더해주면은 이 에스엔은 이렇게 두 개 더해주면은 A 플러스 L이 나올 거고, 요 두 개를 더해줘도 A 플러스 L이 나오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쭉 가면은 여기서도 A 플러스 L, 그 다음에 여기도 A 플러스 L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이게 A 플러스 L이 N번 나오니까 이거는 결국 이 에스엔은 N 곱하기 A 플러스 L로 나타낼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를 양변에 이를 나눠주면은 에스엔은 이분의 N A 플러스 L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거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할 때 이 식을 쓰면 되고요. 그 다음에 L이 그거 이 수열의 일반항이니까 L은 원래 A 플러스 N 마이너스 일이 이 수열의 그 일반항입니다. 그래서 L 대신에 A 플러스 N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면은 이 식은 결국 이분의 N 곱하기 이에이 플러스 N 마이너스 일이가 나옵니다. 이상으로 개념, 등차수의 합 개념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